안녕하세요. 백우산산나물TV 자연농부입니다. 요즘에 댓글에서 또 재미난 일이 좀 있어서 또 이렇게 운전하면서 제가 이렇게 또 영상을 하나 찍네요. 근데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찍는 거는 제발 좀 안 이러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댓글에 이런 얘기가 들리더라고요. 눈개승마 새로운 품종 빨간 눈개승마에 대해서 알고 싶으시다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정말 눈개승마에 대해서 누가 어떻게 어떤 이상한 정보를 주셨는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눈개승마는 품종이 현재 따로 있지 않아요. 이런 일들이 정말 많이 발생하는 게 저는 너무 싫거든요. 뭐 어떤 면이 싫으냐 그러면, 제가 명이나물에 대해서 한참 말씀을 드렸었을 때 어떤 분이 전화가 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명이나물에는 대명이로 키우는 종자가 따로 있고 그 종묘가 따로 있고 잎명이로 키우는 종묘가 따로 있다라는데, 사장님이 키우고 계시는 거는 대명이로 키우는 겁니까? 아니면 잎명이로 키우는 겁니까? 라고 물어보시는데 참 재미난 얘기거든요. 명이나물만 해도요, 쉽게 말씀드리면 우리가 수확하는 방법에 따라서 대명이냐 잎명이냐가 정해지는 거지, 어, 대명이로 키우는 종자가 따로 있다, 뭐 잎명이가 키우는 종자가 따로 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는 제가 봤을 때는 말도 안 되게 누가 모종을 팔아먹으려고 그냥 헛짓거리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인터넷상에서 전부 다 너무 그냥 공식적인 정보같이 말씀을 하시다 보니까 저는 참 보면서 안타깝기도 하고, 그거를 실제 키우셨을 때 이게 잎명인지 대명인지 아니면 대명이로 키워야 되는 건지 잎명이로 키워야 되는 건지 헷갈리기 시작하시고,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피해를 보는 거는 누굴까요? 농사꾼들이고 아니면 그거를 직접 식재하시는 분들이 피해를 보게 돼요. 요즘에 눈개승마가 이슈가 되다 보니까 어, 나는 특별한 눈개승마를 가지고 있어 라고 얘기를 하시면서 아마 붉은 눈개승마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 같은데, 제가 눈개승마에 대해서 올 봄에도 이제 본격적으로 찍어서 보여드릴 거예요. 붉은색 눈개승마가 따로 있고 녹색 눈개승마가 따로 있다, 무슨 가당치도 않은 말이에요. 눈개승마는 키우면요 그냥 같이 자라요. 이거하고 똑같아요. 우리 한참 민들레가 인기 많았을 때 흰 민들레라고 샀는데요, 여기에 노란색이 끼어 있어요. 그러면 흰, 흰 민들레 씨앗을 키웠으면 흰 민들레만 나와야죠. 근데 실제로 그렇지 않거든요. 아마 이거에 당해보신 분들 많으실 거고요. 그래서 더 비싼 돈 주고 사셨을 거고요. 어떤 작물을 갖다가요 좀 더 비싸게 좀 더 이슈가 되기 위해 가지고요, 내 거는 특별해 라고 얘기를 하기 위해 가지고 붉은 눈개승마니 녹색 눈개승마니 이상한 소리들 많이 하시거든요.
자, 그거는 직접 키워보시면요, 아, 이게 왜 붉은색인지, 이게 왜 녹색인지. 그리고 눈개승마는요, 원래 한 꽃에서, 그러니까 한 종묘, 한 종근 안에서요, 수꽃이 따로 피고 암꽃이 따로 펴요. 그게 무슨 얘기냐 그러면, 눈개승마를 아마 키워보신 분들은, 그리고 아마 농사를 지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눈개승마는 먼저 안개꽃 같은 수꽃이 먼저 다 피고 나면, 그게 딱 질 때쯤 되면 어, 열매가 쪼르르륵, 그러니까 무슨 은방울꽃 같이 어, 쪼르륵 달려가지고 거기 안에서 다시 암꽃에서 종자를 받는 그런 형태다 보니까요, 우리가 어, 붉은 눈개승마다 라고 얘기해서 그러면 전부 다 뭐 걔는 특별하게 뭘 만들었냐, 다 이상한 소리예요. 그냥 이상한 소리. 고추 같은 경우는요, 청양고추가 따로 있고 녹강이라 그래서 우리가 쉽게 얘기하는 풋고추가 따로 있고요, 오이고추가 따로 있고 뭐 아사기고추가 따로 있고 뭐 가지고추가 따로 있고 홍고추가 따로 있다. 그 고추들은 이미 종자원에서요 개발이 끝이 나서 완벽하게요 그 씨앗을 넣으면 딱 그 종자가 나타나지만, 산채류 같은 경우는요 실제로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우리 지금철 되면 가장 많이 좋아하시는 게 뭐냐 그러면 냉이에요. 냉이. 냉이하고 달래가 아마 밑에 집에서 나, 밑에 지방에서 나오는데, 저희 강원도 같은 경우는 조금 늦게 나오고요, 고랭지다 보니까 또 저희 농장 같은 경우는 냉이가 한 사월 달쯤 돼야지 보통 냉이, 냉이가 막 올라와요. 그러면 사월에 나오는 냉이가 있는데 어떤 분이 와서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냉이도요 추운 데서 자라면요 처음에 나올 때 냉이 색깔이 완전 좀 자주빛, 그러니까 붉은빛에 가까워지는데, 그 냉이를 보시고 아, 여기서 자라는 냉이는 양냉이래요. 자, 이거는 양냉이라는 말이라는 건 되게 웃긴 얘기예요. 곰치도 그런 얘기 하거든요. 약곰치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그러면 걔는 종자가 특별해서 그런가? 그렇지 않아요. 양냉이다 아니면 뭐 약곰치다 라고 얘기하는 건 뭐냐 그러면, 얘네들이 자라는 환경이요 어, 엄청 힘들게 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많이 아파, 내가 많이 아프니까 더 독하게 자라야 돼. 그러다 보니까 어 뭐 검증된 것도 아니고요, 뭐 한 것도 아닌데 어 얘가 효능이 더 좋을 거야 라는 이상한 뭐 맥락으로 얘기들을 말씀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우리가 마케팅적인 면에서는요, 이렇게 파는 게 훨씬 더 사람들한테 내리에 박힐 거다, 아니면 뭐 사람들이 훨씬 더 좋아할 거다, 어, 이렇게들 생각하시는데요. 마케팅 때문에요 우리가 누구한테 사기를 치는 거하고도 똑같은 거예요. 그렇게 따지면. 그리고 장기적으로 봤었을 때요, 우리는 약을 먹는 게 아니에요.
산채 농사를 짓고 뭐 냉이 농사를 짓고 뭐 저, 어? 이게 하고 있는 제가 약을 파는 건 아니잖아요. 약쟁이가 되는 거예요, 약쟁이가. 그러면 우리가 약쟁이가 된다? 무슨 소리야. 자, 제약회사에서 어떤 약을 판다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효능에 대해서 임상검증을 하고 뭐 검증을 해갖고 이건 우리 몸에 괜찮을 거야 라는 그런 생각이 있다 보니까 우리는 어, 이 약을 믿고 먹을 수 있어 라고 얘기하는데, 지금 대다수에 있는 모든 산채나 약초는 보면 그냥 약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약을 드실 거면 한약방을 가셔야죠. 한의사한테 가서 내 몸에 이게 맞는지 틀린지 얘기를 하고 물어보셔야죠. 그런데 우리가 진짜로 생각해 보시자고요. 누구한테, 다른 사람한테요, 백 원의 이득을 더 보겠다고요, 있지도 않은 이상한 얘기를 해서 어 이게 뭔가 특별해 라고 얘기를 해서요, 그렇게 파셔갖고 내가 부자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사람이 양심 팔고 살면 안 되죠. 근데 진짜로 양심 팔고 사시는 분 너무 많고요. 그러다 보면 결국에 누가 피해 본다고요? 농사를 지으시는 분들. 그리고 결론은 또 소비자들이 피해 보는 거예요. 농촌에 있다 보면요, 별의별 일이 다 있거든요. 이것도 오늘 제가 들은 얘기인데, 고추를 심고 나면 고추대가 남거든요. 말린 고추대가 꼭 코로나에 좋다고 다려 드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를 액기스로 내면 뭐 한 박스에 이십오만 원씩 한대요. 그냥 제가 드릴게요. 저희 집에 많아요. 왜냐 그러면 이게 약이 된다라고 얘기하면 그 사람들, 그러니까 간절한 사람들의 그 약한 마음을 가지고요, 비싸게 팔아먹는 거잖아요. 최소한 양심은 팔지 마세요. 그리고 여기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건 하나밖에 없어요. 세상에 그렇게 좋은 게 있으면요, 여러분들한테 기회가 오지 않아요. 이거는 저도 똑같을 것 같아요. 제가 저만 할 수 있고 제, 저만 뭐 불로 장생의 약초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 종자를 누구한테 팔까요? 안 팔겠죠. 왜요? 불로장생의 약초를 내가 갖고 있는데 이거는 내가 얼마든지 내가 생산을 할 수 있고, 그리고 내가 이거를 내가 부르는 게 값인데, 저는 꼭 이렇게 얘기해요. 어, 사기꾼들한테 사기를 당하시는 분들의 가장 특징, 가장 큰 특징이 뭐냐 그러면 그 사람들이 엄청나게 고급 정보를 준 거라고 생각하시거든요. 그렇게 좋은 거면요, 여러분들한테 가지 않아요. 내가 하기도 바쁜데 왜 그걸 누구한테 줘요? 자, 우리가 힘을 모아야 되고 우리가 똑바른 정보를 알아야 되는 이유는 그런 거예요. 그런 거에 혹하셔갖고 또 그 사람이 또 다른 사람한테 가서 그런 말을 하고 또 그 사람이 또 다른 사람한테 말을 하다가 보면 결국에는요, 정말 진실되게 하는 사람들 있죠. 그 사람들 말을 보고 거짓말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네가 뭘 해봤냐고. 자, 저는 하나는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어요. 어떤 사람들이 얘기하는 이거는 너무너무 좋은 거고 이거는 무조건 돈이 돼 라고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는 엄밀히 얘기하면 나한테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기회가 가지 않아요. 누가 저한테 물어보시더라고요. 농사를 져서 돈 얼마나 버냐고. 그리고 매출이 얼마인데. 아니요, 돈 못 벌어요. 그냥 제가 제 인건비 따먹기 정도 할 수 있을 만큼 벌어요. 돈이라는 게요, 제가 노력하는 만큼 버는 거고요, 누구를 속이면서 버는 건 아니다라고 생각하는 쪽이라서요. 그러면 우리가 어떤 되게 이거는 좀 신비한 거야, 이거는 특별한 거야, 특별한 거는 원래 없었다라는 거요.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이 아시고 계시는 약초, 그리고 여러분들이 드시고 계시는 산채, 이런 거 전부 다요, 확실한 게 뭔지 아세요? 옛날에 어르신들이 항상 드셨던 거예요. 새로 나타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옛날에는요, 고기가 비쌌죠. 근데 지금은 나물이 비싸진 이유가 뭐냐 그러면, 옛날에 채식주의자 없었죠. 왜냐 그러면 전부 다 채식주의자였거든요. 고기 먹고 싶어도 못 먹었으니까. 근데 지금은 웃긴 게 고기값이 더 싸요. 특별하다, 특별하다, 특별하다는 말에 속지 마세요. 특별한 거는 원래 없어요. 내 거는 더 특별하다. 아니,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이거는 확실한 거는 내가 직접 쫓아다니면서 내가 본 것만 믿으세요. 누가 말한 거 믿지 마시고요. 어, 다른 사람이 했다고 그러던데 확인하고 또 확인하세요. 세상에요, 공짜는 없다. 그리고 세상에 특별한 게 있는데 나한테까지 순서가 돌아온다, 이런 생각은 절대 안 하셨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이런 쓸데없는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잘 같이 고민해보는 그런 구독자님들, 그런 유튜버가 되고 싶어서 노력 한번 해볼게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말씀하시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